예, 안녕하세요. 미친토끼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이제 여기 녹음기에 대해 가지고 제가 왜 이 녹음기를 쓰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Zoom 에프 팔이죠. 글자가 거꾸로 돼 있네. 어. 얘는 이제 롤란드 알 사사고 이 프리앰프 개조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얘가 더 좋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보조로 이제 차량에 넣어 다니는 그 예비용, 비상용 이제 녹음기고, 얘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녹음기입니다. 아, 뭐야. 제가 왜 소리가 더 좋은 걸 메인으로 쓰지 않고 오히려 막 약간 근소하게 소리가 밀리는 걸 왜 메인으로 쓰느냐, 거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지금부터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롤란드 알 사사는 원래보다는 소리가 더 프리앰프를 개조해 가지고 소리가 더 좋아진 버전이고, 사운드 디바이스하고 제가 소리를 비교해 봐도 얘가 더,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예전에 저 사운드 디바이스 믹서하고 몇 가지를 좀 썼을 때 저한테 가장 필요한 게 사 채널 이상 기본, 마이크 네 개 이상, 네 개 정도 꽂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믹서 기능이 동시에 되는 거, 그러니까 녹음도 되고 믹스가 되는, 그리고 이제 그 메모리 카드가 두 개 동시에 들어가는 그 모델이 비슷한 게 한 오 년 전인가 그때 제가 사려고 했던 게 사운드 디바이스 육삼삼, 육삼삼이라고 있었는데 그게 안타깝게도 채널이 세 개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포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에 한 몇 년 지나고 제가 이거 한 이 년 육 개월 전에 이제 구입해 가지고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뭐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예. 일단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메모리 카드가 두 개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두 개 들어가는데, 이 메모리 카드가 두 개 들어간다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에피소드 몇 가지가 있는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에스디 카드 메모리 두 장이 들어가는데, 제가 오 년 전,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일월달 겨울이었는데 이제 남양주 종합촬영소에서 촬영을 하는데, 어, 그때 이제 너무 하루에 거의 제 기억에 한 스물한 시간 정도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짐 정리하고 뭐 그런 시간 한 시간 빼고 나머지 한, 잠자는 시간이 한 두 시간 정도였던가 그렇게 기억이 되는데, 또 이제 연출부 조감독이 당시에는 준비한다고 또 한 시간 정도밖에 잠을 안 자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백업을 해야 되는데 제가 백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당시에 좀 어떻게 어설프게 백업을 하다가 메모리 카드 하나를 날려 먹었습니다. 그게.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때 다시 제가 복구를 한다고 했는데 팔십 퍼센트는 복구가 됐는데 이십 퍼센트가 복구가 안 된 게 있었는데, 그 안에 들어갔던 게 이제 롱 테이크, 짐벌로 한 롱 테이크가 있었는데, 문제는 카메라 커가지고 거기에 마이크가 없는 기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내장 마이크가 없는 기종이라 사운드 자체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제가 카메라에 이제 카메라가 삼각대 세워져 있으면 이제 카메라에 어, 믹서 출력을 해가지고 사운드를 물렸었는데, 짐벌 촬영에서는 이제 선 때문에 그 제가 마이크를 꽂지를 않았거든요. 여기 거기 사운드를 카메라에 넣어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날아가 버리니까 후시 녹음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 버렸어요.
아, 근데 그 영화는 이제 다행히 싱크를 약간 빗나가도 어떻게 쓸 수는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후시 녹음을 하긴 했었습니다. 만약에 이게 규모가 조금 더 큰 상업, 상업 영화였으면 다시 촬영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또 그런 적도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강원도 산골에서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주차장하고 그 산 속에서 하다 보니까 주차장하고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제 차에 이제 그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차까지 가가지고 해야 되는데, 또 저 혼자 동시녹음을 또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제가 차에 갔다 오는 동안에는 촬영을 못 하잖아요. 동시녹음 기사가 없으니까 사운드가 들어가야 되는 장면이니까. 뭐 그래서 이제 당시 메모리 카드 하나가 뻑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카드 하나를 좀, 음, 그 뻑이 난 걸 급하게 이제 제 메모리 카드 다른 걸로 교체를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녹음을 하고 나서 아, 아침에 날이 밝고 끝나고 또 이제 보통 이제 현장에서 백업은 카메라 영상을 먼저 백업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뭐 한 시간 정도 있어야지 사운드 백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보통은 그냥 종료하고 제가 집에 와서 백업을 하는데, 강원도에서 제 집 부천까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삼백 킬로미터 다 올라온 차가 오는데 충격을 받잖아요. 차체 충격이나 흔들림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이제 메모리 카드가 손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메모리, 메모리 카드보다는 뭐 하드디스크, 내장 하드디스크 이런 게 먼저 손상이 잘 가긴 하지만, 그래도 메모리 카드라도 충격이 계속 가다 보면 메모리 카드가 손상을 입으면 데이터를 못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들어와서 백업 그 파일을 받아서 메일로 보내줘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저기 강원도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혹시나 이게 메모리 카드가 뻑이 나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서 이제 복잡한 생각을 해봅니다. 어우, 재촬영, 아니 뭐 재촬영까지 아니더라도 이게 굉장히 복잡한 후시 녹음을 굉장히 어렵게 하거나 그 사운드 믹싱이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후배 녹음 기사가 있는데 제 일도 가끔 도와주고 하는 녹음 기사인데, 제가 자, 야밤에 이제 잠을 자고 있는데 연락이 왔더라고요. 어, 타스캠 피투, 에이치디 피투로 이제 녹음을 했는데 데이터가 안 읽힌다고 급하게 이제 자정에, 자정경에 제 집으로 차 타고 이제 달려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메모리 카드를 임시적으로 체크를 해보니까 안 읽혔더라고요. 그렇게 어떤 경우라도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대로 이제 제가 손을 안 대고 그대로 다시 넘겨줬는데, 다행히 한 뭐 한참 뒤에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복구를 했다, 다행히 그렇게 하더라고요. 뭐 그런 경우도 있었고, 또 제 블로그에 어떤 분이 이제 학생인데 피투, 타스캠 에이치디 피투로 이제 녹음을 했는데 데이터가 씨에프 메모리 카드가 읽히지 않는다라고 이제 누구 하수 어떤 좀 도와달라고 하는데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죠, 그거는. 그래서 이제 특히 그 타스캠 제품 중에 오래 사용하고 많이 사용한 제품들은 메모리 카드 그 모듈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 그런 걸 쓰지 마시라. 특히 이제 학교에서 쓰는 거 있잖아요. 뭐 영상원이나 아카데미나 이런 데서 새 것이라면 모르겠는데 오래 쓰고 많이 쓴 것은 어떠한 기종에도 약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운드 디바이스도 마찬가지고, 제가 사운드 디바이스 써보니까 프리앰프나 몇몇 기, 그 부분에서 좀 한 삼 년, 한 이 년 지나니까 고장이 나더라고요. 뭐 타스캠도 마찬가지고, 아직 줌은 아직까지 제가 고장이 난 걸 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어 가지고 메모리 카드가 하나가 손상이 되면 심각할 경우에는 후시녹음, 아, 후시녹음도 안 되고 그 재촬영을 해야 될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후시녹음을 하더라도 이게 또 후시녹음을 잘못하면 재촬영하는 게 더 좋을 수가 있거든요. 어떨 때는 후시녹음을 뭐 배우 잘못한다든지 아니면은 후시녹음을 해가지고 감정을 못 살리면 정말 골치 아픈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그 전부터도 사실 저는 메모리 카드 두 개를 가진 걸 좀 계속 찾긴 했었는데, 어, 아무튼 메모리 카드 두 개가 있으면 사실 한동안 백업을 하지 않고도 좀 버틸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 두 개가 동시에 손상을 입고, 아무리 제가 뭐 장거리를 뛰고 산을 왔다 갔다 차로 왔다 갔다 한다 하더라도 메-, 메모리 카드 두 개가 메모리 카드 두 개가 동시에 손상을 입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게 굉장히 첫 번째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메모리 카드 한 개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예, 조금, 음, 그런 긴박한 상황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 현장 상황에 못 맞춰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예, 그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따라오는 부수적인 장점인데, 어, 여기 메모리 카드가 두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각기 다른 방식으로, 형식으로 이제 사운드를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마이크를 현장에서 뭐 한 개에서 한 네 개 사이를 쓰는데, 무슨 마이크, 뭐 붐 마이크, 붐 마이크 한 개 내지 두 개, 무슨 마이크 한 개, 두 개, 세 개, 어쩌다 그렇게 쓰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제 주로 한 개를 붐 마이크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특히 이제 뭐 저예산 현장이나 이런 데서는 붐 마이크 한 개를 많이 쓰는데, 간혹 가다가 마이크 두 개, 세 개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그럴 경우에 저기 일 번 메모리 카드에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그 폴리 포맷을 많이 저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채널 파일이 한 개 생성되는 거죠. 채널 개수에 상관없이 채널 분리는 다 돼서 녹음이 되는데 파일 개수는 무조건 한 개, 그 폴리. 굉장히 그래서 이제 그 파일 정리를 하다 보면 나중에 네이밍을 하다 보면 좀 굉장히 편하고 보는 사람도 뭐 대부분 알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이제 메모리 카드 슬롯 메모리 카드에는 제 같은 경우에는 모노 사운드를 채널별로 다 분리해서 이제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제가 네 개를 썼다, 음, 마이크를 네 개를 사용했다 그러면 이게 파일이 네 개가 생성됩니다. 테이크당 파일 네 개가 생성되면서 특히 이제 무슨 마이크를 몇 개 쓰고 막 그런 경우에는 이런 파일들을 다 그 분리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믹스, 그 편집하는 사람이, 편집하는 분이 뭐 그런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파일 여러 개 쓸 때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얘의 장점이 이제 얘는 채널이 총 마이크를 총 여덟 개 꽂을 수가 있습니다. 모노 마이크 여덟 개, 채널이 네 개가 있고 여기도 네 개를 꽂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 가지고, 지금 이 롤란드 알 사사는 여기 네 개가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딸랑 네 개인데, 그래도 네 개만 해도 사실은 제가 쓰는 데는 무리는 없는데 여덟 개가 있으니까 또 약간 뭐 융통성이 더 늘어나잖아요. 적응할 수 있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급할 때는 사실 육삼삼 사운드 디바이스 육삼삼보다도 채널이 몇 개 더 있기 때문에 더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통 쓰는 게 이제 보통은 이제 붐 마이크 한 개를 쓰지만 간혹 가다가 어 무슨 마이크 롱 테이크 같은 영화였는데 롱 테이크였는데 인물이 세 명이 있고 붐 마이크 하나는 이제 좀 풀 샷에다가 롱 테이크여 가지고 이제 임, 전체 이제 ambient 사운드 딴다고 붐 마이크 하나 들어가고 인물당 wireless 한 개씩 다 채워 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녹음을 한 기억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어떨 경우는 붐 마이크 두 개를 하고 뭐 wireless 한두 개를 이제 보조적으로 쓴다든지 그런 경우도 아주 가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채널이 한 네 개만 되면 일단 기본적인 이제 선방, 가장 기본적인 이제 그걸 좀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저기 이제 이게 장점이 육 초 pre-recording이 됩니다. 그러니까 육 초부터 그 레코딩이 제가 여기 누르면은 볼까요? 눌렀잖아요. 그럼 육 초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떤 거냐면 슬레이트를 치는데 슬레이트를 탁 치고 나서 몇 초 뒤에 눌러도 레코딩 버튼을 눌러도 그 슬레이트 소리를 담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레코딩 버튼 누르는 시점으로부터 육 초부터 거슬러 올라간 지점부터 녹음이 된다는 게 이제 장점인데, 현장에서 슬레이트, 특히 슬레이트를 소리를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은 중요하죠. 예전에 제가 쓰던 녹음기가 이제 이 초 pre-recording, 이 초 거슬러 올라가서 녹음하는 기능이 됐었는데 육 초까지 되니까 이제 굉장히 융통성이 좀 좋아졌습니다. 편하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각 채널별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이제 이게 뭐 피에프엘이라고 누르면 이제 각 채널별로 설정할 수가 있고, 이렇게 굉장히 뭐 직관적이에요. 그리고 각 채널 추가도 너무 편하고, 이렇게 채널 추가, 이렇게 채널 추가를 하면 붉은 불빛이 들어오는데 이런 식으로 채널을 넣고 빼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메뉴로 들어가지고 조작하는 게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 편리한 직관력 때문에 현장에서 제가 이제 빠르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예전에 나온 이게 롤란드 같은 경우에 이런 인터페이스가 약해 가지고 제가 이거 조작하다가 이제 시간이 다 보낼 수가 있거든요. 현장에서는. 왜냐하면 상당히 몇 초가 급하기 때문에. 근데 어버버버버 레디 뭐 액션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계속 이거 조작 버튼을 뭐 하염없이 누를 수는 없잖아요. 그만큼 이게 조작 패턴이 안 좋은데 이거 에프 팔 같은 경우에는 조작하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False take라고 이제 삭제하는 게 있는데요. 삭제를 해도 넘버링 체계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그리고 이제 완전히 지워지지 않고 어디 내부에 다른 데 백업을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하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어떤 불필요한 파일이 녹음됐다 그랬을 때 어, 차라리 지우는 게 좋겠다라고 할 때는 그걸 지워버리는 게 이제 괜찮더라고요. 편하더라고요. 저도 어떨 때는. 그리고 이제 믹서 기능인데, 얘가 기본적인 믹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케이블을 연결하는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제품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케이블을 사용을 하면은 엑스엘알 잭으로 이제 카메라에 사운드를 물려줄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이제 일 K tone이나 이제 반대로 하면 또 슬레이트 마이크도 되고 그래가지고 믹서들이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기능들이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일 K tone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하고 사운드 레벨을 맞춰야 될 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뭐 프리앰프와 limiter 때문에 사실은 이제 사운드 디바이스를 선호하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이제 limiter를 좀 고함을 지르는, 바로 마이크 앞에서 고함을 지르는 장면에서 limiter를 사용을, 사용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녹음 레벨 자체를 저는 너무 높여 잡지는 않으니까 갑자기 고함을 질러도 limiter로 뭐 깨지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limiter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건 커버 가능하고요. 뭐 프리앰프도 뭐 저는 뭐, 뭐 그럭저럭 괜찮게 썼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소리 좀 조금이라도 좋은 거 써달라 그러면 이거 들고 나가서 녹음을 해주면은, 예, 이것도 녹음을 해주면은 뭐 사운드 디바이스보다도 저는 사운드 디바이스가 뭐라고 하지? 어, 쇠 느낌. 저는 사운드 디바이스 들을 때 소리는 참 좋은데 힘도 있고 파워풀한데 제철, 제강, 쇠, 뭐 용광로에 쇠 녹이는 뭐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롤란드 알사사 프리앰프 개조 버전을 쓰면서는 뭐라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목재로 집을 만드는 느낌 있잖아요. 목재의 그 투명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 나무 질감 같은 걸 느껴가지고 저는 이, 이 소리가 더 좋더라고요, 사운드 디바이스보다는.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말씀드릴 것도 이제 배터리 관련인데, 어, 이 Zoom 에프 팔에는 이제 뒤에 에이에이 건전지를 여덟 개 넣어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옆에 보면 이제 십이 볼트 DC 커넥터를 넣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면 이제 히로시의 사 핀 커넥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원 공급 방식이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에이에이 건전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외장 배터리 소니 에프 구칠공 이런 배터리를 요거 하나 가지고 하루 충분히 가더라고요. 한 열네 시간 정도만 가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꽂아 가지고 요거 십이 볼트로 변환하는 건데, 원래 이게 칠 점 사 볼트고 십이 볼트로 변환하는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해가 DC 커넥터에 꽂아주고, 그리고 중간에 젠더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이제 히록시아의 커넥터로 꽂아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걸 하나 더 저는 현재 현장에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고, 배터리도 뭐 한두 개 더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니까, 이런 배터리가 아, 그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여, 좀 여유롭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 현장에서 보면 예전에도 저도 제가 이런 다른 제품 쓸 때인데 이런 커넥터를 만들어 썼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이게 접불이 접촉 불량이 일어나 가지고 현장에서 한번 당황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케이블 여분이 아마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나? 그 현장에서 이제 배터리 관련 문제가 터지면은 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여, 케이블이나 배터리가 여분이 없으면은 어, 당황을 하게 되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잖아요. 내장 배터리도 이제 많이 가봤자 한 삼십 분? 아주 길게 가는 경우에도 한 시간 정도밖에 뭐 저 같은 경우는 안 가더라고요. 그 이후의 상황들은 이제 현장의 진행에 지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는 항상 좀 여분을 챙기고 다니는 게, 사전에 다 테스트된 제품들로 여분까지 챙기고 다니는 게 이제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배터리 관련 문제도 저는 어, 이게 더 좋은 것 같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가 들어가긴 하지만 여기에 이제 디씨로 이제 외부 배터리를 넣어 줄 수가 있는데 그 배터리 자체가 약간 독특한 규격이라 전용 배터리라고 할까? 그래서 이제 약간의 어, 프로용 작업으로 계속 투입하기에는 좀 다소 아쉬움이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래도 소리는 저는 이 알 사십사 소리를 좀 더 좋아합니다. 다만 <laughs> 현장에서 이제 다양한 상황들이 있는데 그게 다 대응을 하기가 힘들고, 예, 그런 것들이 현장에 이제 어떻게 대응해주고 문제없이 대응해주고, 어, 원만한 소리, 좋은 소리를 뽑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둘 다 똑같고 어느 한쪽에 이제 프리앰프가 더 좋다, 가격이 한 돈 백만 원 더 비싸다 그러면 뭐 저도 좋은 걸 사겠지만, 지금 이제 뭐 사운드 디바이스 제품들도 뭐 어떻게 출시된, 최근에 나온 출시된 제품들에서 뭐 하드웨어적인 결함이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특히 이제 사운드 이런 제품들은 반드시 나온 지 좀 된 제품들, 한 일 년 이상 된 제품들, 저는 신제품이 출시되면 바로 안 사고 최소한 일 년은 지켜봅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는 사용자가 좀 적기 때문에 해외 포럼을 뒤져가지고 보면 문제들 사용자들이, 유저들이 다 그걸 문제 제기를 했거든요. 그걸 보면은 이게 지금 현 단계에서 쓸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쪽도 이제 녹음기사들이 경력이 쟁쟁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아직까지 현장에서 투입되기에는 좀 더 버그를 많이 잡아야 된다, 뭐 이런 견해들이 있으면은 저는 안 삽니다, 그 제품을. 어, 카메라하고는 좀 달라요. 카메라는 뭐 출시돼도 그냥 써도 문제가 없을 수도 있지만 사운드 제품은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 출시된 지 일 년 이상 제품, 그것도 이제 사용자 평가를 전부 다 살펴보고 사기 때문에, 어, 아무리 뭐, 뭐 사운드 디바이스에서 새 제품이 나왔다 그래도 당장은 저는 좀 사기가 꺼려지더라고요. 이상으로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